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인생에는 참 두려운 순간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생전 처음 만나는 어려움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때로는 비슷한 문제가 다시 찾아와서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처음 겪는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와 비슷한 문제를 다시 만났을 때 둘 중에 어떤 순간이 더 큰 위기로 여겨지시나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어려움을 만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기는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우리 인생을 더 큰 위기로 몰아가는 것은 비슷한 문제를 다시 만났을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 이겨봤던 문제, 한 번 넘어가 봤던 시험, 한 번 해결해본 갈등이 다시 찾아오면 우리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들기 쉽습니다. 이번에도 그냥 지난번처럼 하면 되겠지. 이 정도는 내가 잘 알고 있어. 이 문제는 기도하지 않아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찾기보다 내 경험을 앞세우다가 생각지 못했던 큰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난 후에 블레셋과 두 번의 전쟁을 치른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분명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성도는 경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블레셋이 침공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할지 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답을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승리라는 선물을 다윗과 이스라엘에 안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승리를 경험하게 되면 보통 두 가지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는 내가 잘했다 하는 마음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여기는 마음입니다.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공로나 업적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그 지역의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고 불렀는데 그 뜻은 여호와께서 흩으셨다, 깨뜨리셨다 라는 뜻입니다. 이 전쟁에서의 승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 때문이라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수없이 많은 전쟁과 같은 순간을 경험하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승리할 때도 있습니다. 넘어져서 실패할 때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일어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승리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사실을 잊은 채 내 공로, 내 업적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지금 당장 내 삶의 어떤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고 살아가는 삶이 하나하나 쌓이게 되면 어느 순간 우리의 인생이 무너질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교훈을 우리는 두 번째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블레셋이 침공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답을 기다렸죠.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다윗 또한 이 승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바알브라심이라는 고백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같은 문제가 다시 발생합니다. 블레셋이 또다시 르바임 골짜기를 가득 메웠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번에도 역시 여호와께 물었습니다. 똑같은 문제였지만 자신이 승리했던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답을 기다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전쟁에서의 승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경험이 아무리 탁월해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승리에 대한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했습니다. 이번에도 블레셋을 흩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겸손한 태도가 두 번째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경험이 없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는데 경험이 쌓이게 되면 하나님보다 내 경험을 앞세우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험이 승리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적군을 흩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처음 만난 어려움이건 다시 만난 어려움이건 언제나 적군을 흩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